사실 이거일 수도 있어요. 저희가 지금 다이아 3이기 때문에 이제 그 매치가 되는 분들도 다 다이아 3겠죠? 그럼 좀 약한 사람이라서 <laughs> 저희가 지금 갑자기 이기는 건가?
<laughs> 아, 네. 그럴 수도 있죠.
<laughs> 근데 오늘 다 리셋이 되기 때문에 좀 3200점 이하인 사람들 다 저희랑 똑같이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뭐, 이형민, 포포리 또 나왔네요. 잘하시는데.
사실 PVP에서도 그렇고 PVE에서도 그렇고 이제 이게 테라M에서는 이제 포포리가 이제 가장 세다고 볼 수가 있죠. 가장 번거롭고.
근데 상대팀에 힐러가 한 명도 없고 저희 힐러가 많네요. <laughs>
그리고 저쪽에 이제 탱커가 두 명이기 때문에 저희가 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. 전혀 불리한 조건은 아니고요.
끌려만 안 가면.
네.
네, 제가 끌려가려고 했죠. 끌려갔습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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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이렇게 힐을 주면서
아, 네. 살아왔습니다. 역시 힐러 둘이니까 <laughs> 끌려가도 안 죽네요.
네. 저쪽에 근거리가 두 명이기 때문에 정령 잡는 게 좀 느리거든요.
맞아요. 저희가 정령을 밀고 가서 좀 공격을 하는 수밖에.
그래서 네, 네. 이제 아직 초반이라서 탱커를 잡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. 아, 제가 도발 걸려갔네요.
안 돼, 안 돼.
아, 죽었습니다.
저희가 잘 피하고 있을게요. 정령이 죽으면 저희 팀도 끌려가는데, 끌려갔는데, 아, 도와주고 싶은데 살아나왔네요. 대단하시다.
지금은 정말 안 끌려가는 게 중요하죠.
맞아요.
더 소극적으로 해야 됩니다.
정령이 올 때까지 좀 뒤에서 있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말하기 무섭게 <laughs> 끌려가서. 아, 참.
아까 이기고 영상을 끊을 걸 그랬나요?
<laughs> 조금 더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말이 없어져도 제가 말하면서 하면 또 안 되더라고요, 이게.
네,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.
잠시 집중을 해서 안 끌려가게. 아, 레벨 차이 때문인가요? 맞는 게 너무 아픈데.
네, 아무래도 지금 2레벨 차이가 나다 보니까 예, 아무래도 이번 판은 좀 힘들 것 같네요.
거의 뭐 3대 2로 하는 것 같은데요. 한 명 계속 죽어있고. <laughs> 아, 네, 끌려가면 안 되는데. 뭐 끌려가기 전에 가는 중에 죽었어요, 그냥 이거는. 근데 이게 좀 전투력이랑 무관한가요?
그렇죠. 전투력이랑은 무관하고, 근데 이게 룬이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룬에 따라 조금 저희가 힘들 수도 있고요. 저쪽은 뭐 전체 신화 룬을 세트로 잡았거나 하면 저희가 좀 힘들 수도 있죠.
와, 드디어 한 마리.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아서 속이 시원하네요.
<laughs>
이게 뭐 이기고 지고도 있지만, 아, 한 마리도 못 잡고 계속 죽기만 하면 맞죠?
그렇죠.
아, 아니 이게 회피를 했는데 적적으로 회피를 했어요. 그쵸. 아, 이영민 잡은 줄 알았더니.
이번 판 뭐 깔끔하게 포기하고,
나중에 이영민 씨 한번 검색해서 전투력 한번 보죠.
네, 그렇게 하시죠.
0.3. 그래, 잡긴 잡았죠. <laughs> 2대 9네요. 2대 10만 아니었으면, 아, 2대 10이네요. 이렇게 졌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이영민 씨 전투력 한번 보고 봅시다.
네, 저희가 포포리한테 좀 많이 약해가지고 아직 연습이 부족합니다.
와,
이형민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영민 씨 인기쟁이 되는 거 아니에요?
이형민이었죠.
네.
아, 140만이네요.
와, 잘 하시는 <laughs> 분이었네.
강하시네요. <laughs> 제가 원래 두 판만 하고 끊으려 했는데 한 판 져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럴까요? 라스트 판.
네.
진짜 1대1이니까 승패가.
제가 이기고 꺼야 기분이 좋아서
기분이 좋아서.
제가 오늘 펫을 무료로 주는 걸 깠는데 참 안 좋은 게 떴더라고요.
아, 그리고 제가 이제 뭐 펫이랑 삼천뽑이랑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1일 뽑기랑 이런 걸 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핸드폰 충전을 하면서 찍어서 음성이 녹음이 안 됐어요. 그래서 날렸어요.
네, 토리 한풀이 들으셨고요. 매칭이 빨리 안 되네요.
11시 15분이면 12시 마감이라 사람들 빨리 할 텐데. 오, 저희가 이렇게 탱이 오면 뭐 거의 이겼다 봐야죠.
탱이 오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.
뭐 99% 뭐 두 사람이 조금만 뭐 해주면.
네, 탱이 너무 못하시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이기거든요.
탱이 죽지 않는 이상은.
네.
근데 이제 저쪽 팀도 궁수 힐러 탱 해서 조합은 똑같네요. 자, 들뽕님. 혼자서도 잘하는 들뽕님이라 돼 있으니까 혼자서 잘하시겠죠? 메고 있는 게 관짝인가요? 적을 여기 담아버리겠다는 그런 건가요? <laughs> 근데 들뽕님 계속 죽으면 자기 관짝인가?
<laughs> 아, 근데 참 저희도 이해 안 되는 게 이게 그 카이아 전장할 때만 이게 외형이 바뀌더라고요.
에헤이.
탱커는 조금 힘들어하시네.
탱커님이 끌려가시는데요?
근데 상대팀도 탱커가 있으니까.
안 돼요, 안 돼요. 탱커님 안 돼요. 또 어떤 경우에는 보니까 그 이제 탱커님이 정령을 끌어와가지고 막 망한 경우도 있어요. <laughs> 저희가
아, 아쉽네요.
이거 죽일 수 있었는데
아, 참.
집중을 해서.
아, 또 끌려가네요 지금. 이거 방금 뭐였지?
질문하신 건가요?
<coughs> 아니, 제가 끌려가서 탈출을 했는데
했는데 저 그 힐러한테 죽었다고 뜨던데 뜨기가. 아, 네, 끌려왔어요. 얘를 죽여야 돼요 지금. 네. 아. 근데 힐러가 참 죽이기 힘들죠. 이게 회피기가 두 개 있는 거 아니에요?
힐러가 회피기는 하나고 이제 그 저항 스킬이 하나 있죠.
들뽕님. 자기 관짝이네요.
저희가 승리를 장담을 했는데 이렇게 사람이
아, 아니요, 아니, 아직. 제 체력 지금 아직 600이지만.
역시 사람이 이렇게 장담을 하면
아, 체가 없어요, 지금. 아니에요, 아직. 이 되게 지금 정령은 정령끼리 싸우고 있고. <laughs>
이게 참 안 좋아요. 이게 정령을 저희가 분리할수록 빨리 잡아야 되는데
1분 남았는데.
<laughs> 저희 왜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만 주지는지 모르겠네요, 진짜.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들뽕님 관짝이었어, 이게. <laughs> 자기가 누울 자리를 도사리는 거지. 그리고 제가 지금 처치 한 명 했는데 한 명 더 하면 무승부인데 지금 만화가 없어요. 이게 무슨 일이죠? 만화 없어서 기술을 못 써. 30초만 한 명만 잡으면 그래도 무승부는 될 수 있죠.
네.
아, 근데 제가 약간 불안한 게 지금.
아, 잡았습니다.
어어! 아! 끌려갔는데 살았는데.
무슨 모르겠네.
이거는 잘하면 저희가 이기겠네요.
포탑을 터뜨리면 되죠?
네.
포탑 저희 깼나요?
네, 저희가 터트려서 이겼습니다.
와.
아, 다행히 저희가 <laughs> 역전을 했네요.
<laughs> 이건 뭐 거의 2대3으로 했다 봐야죠.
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
<laughs> 영상 마무리할게요.
그만. 네, 여러분.
안녕.